이 층 집 같은 복층을 찾으시나요? 오늘의 집은 공간 분리도 확실하고 주방이 무려 두 개나 있는 부천의 신축빌라입니다. 넓은 거실은 지루할 틈이 없는 다채로운 인테리어로 가득합니다. 넓은 테라스도 무려 두 개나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한 개동 다섯 개 층 총 열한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투룸과 쓰리룸 그리고 복층까지 구조도 상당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층고 높은 이 층 집 같은 복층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중동역과 부천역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일 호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우리 집 바로 앞에 공원을 비롯해서 심곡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생활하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현장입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주차장부터 만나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주차장은 해당 건물 일 층 필로티 주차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여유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차량들 이동하시는데 전혀 부담 없으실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하고 주차장 한쪽에는 무인 택배함도 있고요. 천장 곳곳에 씨씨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고 공동현관에는 로비폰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장을 살펴봤으니까요. 위로 올라가서 본격적으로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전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은 상당히 반듯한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면 전부 다 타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 신발장이 안 보이실 텐데 음, 원하시는 신발장 취향에 따라서 비치하신 다음에 활용하기에 아주 충분한 면적이에요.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정면 쪽으로 통유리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전실입니다. 자, 간단하게 전실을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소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앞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일단 주방은 면적이 상당히 괜찮고요. 가운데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식탁 놓기에도 충분합니다.
충분하죠?
그리고 싱크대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요리는 삼 구 전기 쿡탑으로 가능합니다. 그 위쪽으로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용품은 상부장과 하부장 통해서 여유 있게 수납이 가능해요. 싱크볼 위쪽으로 식기 건조대도 준비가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도 알맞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냉장고 두 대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한 곳, 그리고 옆에 한 곳 놓으실 수 있으니까 여유 있게 활용할 수 있는 주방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자, 다음은 거실을 살펴볼 텐데요. 거실 볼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면적은 폭이 굉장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인데 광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시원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한 번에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월은 이쪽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천장을 살펴보면 메인 조명이랑 사이드 쪽으로 매립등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제 뒤쪽으로 창문 양쪽으로 나 있잖아요.
네.
가운데 쪽은 파벽돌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밋밋하지 않고 지루할 틈이 없죠.
볼거리가 다양하네요, 정말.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티비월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 바닥과 마찬가지로 포세린 타일이라서 이질감 전혀 없고 조화가 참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자, 거실은 이렇게 살펴봤고요. 거실창 너머로 테라스 있거든요. 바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는 일단 폭은 적당하고요. 길이가 굉장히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길이가 상당히 기네요.
엄청 길죠.
네.
이게 한 십 미터 되니까 정말 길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곳곳에 뭐 배수구도 있습니다.
어.
물 청소하기에도 아주 수월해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가 끝이 아니라 옆쪽에 여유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 네, 여기가 폭이 더 넓죠.
아, 여기는 또 상당히 넓은데요? 네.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공간 분리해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 면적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테라스가 이게 끝이 아니라 위층에 하나가 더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부층에 있는 테라스, 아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를 먼저 살펴봤고요. 하부층의 나머지 공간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거실 창문 맞은편 쪽에 있는 욕실 보겠습니다. 자, 하부층의 욕실은 면적이 아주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옆쪽으로 스프레이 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다리 세면대 위쪽으로는 선반과 슬라이딩 거울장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샤워기에는 슬라이드 바가 있어서 샤워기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요. 한쪽에는 코너 선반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 벽면이랑 바닥 타일 색감이 무게감이 있어서 관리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자, 그리고 하부층의 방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아, 면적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여유 공간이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길이가 사 미터가 조금 안 되거든요.
오, 진짜 넓은데요?
다른 집에 진짜 거실만한 사이즈의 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 뭐 대형 침대는 비롯해서 지, 진짜 뭐 다양한 가구들 함께 비치하기에 충분하고요.
그렇죠. 거뜬하죠?
지금 여기는 양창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채광도 아주 우수하고 환 내부 환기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큼직한 첫 번째 방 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부층은 다 본 거니까 계단 통해서 상부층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상부층으로 올라오면 층고가 굉장히 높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공간 분리도 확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상부층의 주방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가운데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식탁 놓기에도 충분합니다. 하부층과 동일하게 싱크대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부 전기 쿠탑을 비롯해서 후드 그리고 싱크볼도 있고요. 냉장고 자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맞은편 쪽으로는 욕실도 있어요. 자, 상부층의 욕실은 하부층 욕실이랑 면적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메인 욕실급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세면대와 선반, 슬라이딩 거울장 큼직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변기 옆에는 스프레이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기, 샤워할 수 있도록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폭이 상당히 넉넉하네요.
여유 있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자, 여기는 오늘의 집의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면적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길이가 하부층에 있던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거의 사 미터에 육박을 해요. 진짜 다 여유 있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방들이 넓네요.
네, 방이 다 큽니다.
네.
큼직큼직해요. 뭐 자, 어린 자녀분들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이 동시 한 번, 한 방에서 지내기에도 충분하죠. 이 정도면.
충분하죠.
가족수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은 사생활 보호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창문 너머로 공원 보이고 나무들 보이는데 너무 쾌적하네요.
너무 좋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바로 볼게요. 세 번째 방도 면적이 굉장히 널찍한데 앞서 봤던 두 개의 방이 너무 넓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작아 보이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넓어요.
진짜 넓습니다. 다른 현장들은 진짜 뭐 중간 방보다도 더 넓은 것 같아요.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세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엄청 큽니다.
와.
보통은 폭이 좁고 기다란 다용도실이 대부분인데 오늘의 집 다용도실은 뭐 널, 다, 다 널찍널찍합니다.
아, 정말 넓어요.
진짜 창고로 쓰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세탁실 겸 창고로 활용하기 아주 좋아요. 보일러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뭐 환기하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겠죠.
심지어 선반도 있네요.
네. 그렇죠. 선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세탁용품이나 다양한 뭐 평소에 잘 안 쓰시는 짐들 올려놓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문이 하나 있죠. 아까 제가 하부층 테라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집 테라스가 두 개거든요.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집 마지막 장소인 테라스입니다. 여기도 테라스 길이가 어마어마하죠.
아, 정말 긴데요?
여기는 팔 미터가 조금 넘어요. 이렇게 큰 테라스가 두 개나 있으니까 활용도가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죠.
펜스 높이도 아주 안정적으로 되어 있고요. 전경도 아주 우수합니다. 바로 앞에 공원 보이는 거 보세요.
와, 공원이 진짜 커요.
네, 큰 공원이 바로 앞에 있어요. 산책하기 너무 좋겠죠?
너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삼억 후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